이거 디자인 너무 예쁘죠?
이거 덴마크 코펜하겐의 퍼플 등급 밍크예요, 여러분. 요거 원래는 저희가 현대백화점에서 저희 매장에서는 이거 백칠십에 파는 거예요. 근데 오늘 지금 특별히 지금 몇 벌만 지금 드릴 거니까 많이는 못 드려요. 오늘 많이 팔아야 한 다섯 벌 정도만 저희가 칠십에 빼드리고 그냥 네 비슷 여기 오시면 백칠십이에요.
동일 디자인이 더 있어요, 지금 얘가. 네, 백칠십이고 택가는 육백입니다. 세븐님 지금 세븐이 안녕하세요. <laughs> 세븐 언니 지금 오늘 미쳤어 언니들. 이거 나도 사고 싶어. 이거 칠십이 어떻게 사? 어. 지금 내가 밍크 방송이 언니들 구월에 밍크 방송이 진짜 자, 많이 잡혀 있어요. 감사합니다. 밍크 방송 진짜 여러 군데 받쳤는데 마리노블은 제가 직접 컨택한 곳이에요. 왜냐면 가격이 너무 좋아. 너무 좋고 제가 방송 잡기 전에 사전 미팅 다 하고 예고편 올렸잖아요, 언니들. 여기는 이제 자석으로